우리 찬송드립니다. 찬송가 214장 214장 <clears throat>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 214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 그 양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찬송가 435장, 435장 찬송드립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받아주시며 너는 내 것이라 인정하시고 불러주시며 내가 너의 아버지라 말씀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우리로 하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하오니 성령으로 충만하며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사 이 주의 도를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말씀을 기뻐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셔 주옵소서. 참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소망이며 힘이며 능력이며 길이며 참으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덮어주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마심으로 오늘을 이기는 자, 참으로 오늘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승리로 기뻐하는 자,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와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9장 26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9장 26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말씀을 선포합니다. 열왕기상 9장 26절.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의 엘롯 근처 에시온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아멘. 자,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며 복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 선포한 말씀을 통해서는 솔로몬의 해상무역 활동, 솔로몬의 해상무역 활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자, 26절에서 28절은 솔로몬의 해상무역 활동을 위해서 배를 만드는 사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짧지만은 이 안에 모든 내용을 또 다 담고 있어서 함께 말씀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26절에 보면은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의 엘롯 근처 에시온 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에돔이라고 하는 말은 붉은이라고 하는 뜻을 가졌는데 에서의 별명이기도 하죠. 그리고 에돔 사람들, 그리고 에돔의 영토를 가리킬 때 사용했던 것이 에돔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그 에돔 땅에 홍해 물가가 있었다. 그랬는데 이 홍해 물가라고 하는 것이 이제 붉은 홍자를 써서 홍해라고 얘기를 하는데 원어를 보면 이제 얌수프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그 얌은 바다고 수프는 갈대를 의미해요. 그래서 얌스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갈대 바다다 이렇게 또 부르고 있죠. 근데 이 갈대가 우리나라 갈대하고는 좀 달라요. 그쪽에 있는 갈대들은 대나무처럼 굵어요. 그리고 어떤 거는 요만하게 새끼손가락만 하지만 어떤 거는 정말로 이렇게 한 주먹으로 이렇게 해도 모자르고 두 손으로 잡아야 되는 그 정도의 두께들도 있고요. 좀 다양한데 키가 보통 3m에서 5m 정도까지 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갈대하고는 좀 다르죠. 근데 요 이제 이 수프라고 하는 단어가 골풀이라고도 하고 수중식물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그 홍해가 이제 그 바닷가에 이제 그 파피루스를 만드는 갈대인데 그것을 이제 이 수프라고 하는 단어가 파피루스를 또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파피루스를 만드는 갈대가 많았던 곳이다. 그래서 갈대 바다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엘롯이라고 하는데 요 엘롯이 키 큰 나무들의 숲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 키 큰 나무들의 숲이란 뜻이고 에시온 게벨과 굉장히 가까이 있는, 지형적으로 좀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홍해 보면은 아카바만이라고 이제 지도를 보면은 이쪽 애굽 쪽에서 있는 홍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살짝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오는 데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아카바만 쪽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쪽에 있는 그 엘롯과 그리고 에시온 게벨이 있는데 그 두 도시가 이제 주요 항구 도시예요. 그래서 이 아카바만의 최북단에 있는 두 개의 주요 항구 도시입니다. 엘롯은 에시온 게벨보다는 좀 아래편에 있고 그 다음 에시온 게벨이 그 위에 있고 이렇게 해서 두 군데가 가까이 있습니다. 자, 이 두 항구 도시는 전략적으로 또 상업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지였습니다. 자, 에시온 게벨 그랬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카바만의 상부에 있는 항구인데 신명기 2장 8절을 보면은 이 지역은 일찍이 이스라엘이 모압 광야를 지날 때 진을 쳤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곳 항구를 건설해서 오빌과의 해상무역 기지로 삼게 되죠. 그래서 오빌과의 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하면 굉장히 멀어요. 근데 오빌로 가기 위해서는 지금 이 에시온게벨이 그나마 굉장히 좋은 항로가 되겠다 해서 그쪽에 이제 해상무역 기지로 삼습니다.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이 지역에서 솔로몬 시대의 건축 공법으로 이루어진 건물과 성벽들이 발견되었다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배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오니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이것이 어느 정도로 큰 배냐? 그냥 우리가 배 그러면 ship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이 배인데 이것이 약간 큰 배예요. 함대라고 하는 그 의미가 있어요. 오니라고 하는 단어에. 그러면 굉장히 이것이 무역을 위해서 바다를 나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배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배들을 지은지라 그랬는데 이 배를 지은 것은 오빌과의 해상무역 활동을 위해서 배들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선박 제조에 있어서 당시 항해와 선박 건조 기술이 크게 발달했던 베니게 사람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베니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들이 사는 곳이 좁은 해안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좀 일찍이 바다에 눈을 뜨고 바다에 대해서 항해와 선박 기술이 굉장히 발달한 사람들이죠. 자, 그래서 이쪽에 이제 그 배를 만들고 또 항해를 하고 바다를 볼 줄 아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베니게는 당시 히람왕 통치 아래에 있었던 두로와 시돈 사람입니다. 그래서 두로와 시돈은 항구 도시죠. 그래서 이쪽 지역이 그 당시에는 히람왕에게 정복당한 상태로 그들의 노예가 되어 있었던 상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7절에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그랬죠. 역대하 8장 18절에 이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데 히람이 솔로몬에게 보낸 것은 사공뿐만 아니라 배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바다에 익숙한 사공 그랬는데 역대하 8장 18절에는 바닷길을 아는 종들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닷길을 아는 종, 바다에 익숙하다 이렇게 돼 있죠. 오랜 경험을 통해서 바다에 익숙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다의 바람도 볼 줄 알고 또 바다의 파도도 볼 줄 알고 바다의 물결을 보면서 아하, 오늘 어떤 징조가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 읽을 줄 아는 그런 바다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바다에 잘 견딜 만한 재료들로 배와 도구들을 만들었던 노하우가 굉장히 축적돼 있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솔로몬의 무역 선단은 일찍부터 해상무역에 익숙한 이 베니게 사람들의 절대적인 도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28절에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자, 이 배를 만들었던 목적을 또 28절에서 그대로 말하죠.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그래요. 자, 이 오빌이라고 하는 것은 금의 생산지, 금 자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오빌은 사람의 이름으로도 많이 쓰이는 그 단어 중에 하나인데, 금의 생산지라고 하는 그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곳은 금이 참 많았다. 당시에는 금 그러면 정금, 순금은 오빌이지 이렇게 말할 정도로 오빌의 금이 아주 유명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이 오빌의 위치에 대해서는 학자들 간의 이견이 참 많아요. 이렇게 보면은 한 5군데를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인도 해안 지역으로 보는 것이 가장 타당성이 좋습니다. 그러면 에시온 게벨에서 인도 땅까지 굉장히 거리가 멀거든요. 예, 근데 그곳에서 이제 성경의 기록들을 보면은 그 무역 품목들이 금, 은, 상아, 원숭이, 그리고 공작 이런 것들이 주요 무역 물품이었어요. 그러니까는 금도 있었지만 원숭이와 공작을 봤을 때, 아, 이쪽 인도 지역에서 연결 오빌은 아마도 그쪽 지역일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고요. 다른 지역들에도 금이 많이 나왔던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한 5군데 정도를 얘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는 오빌은 인도 쪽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10장 22절에 보면은 긴 항해길이 장거리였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굉장히 먼 거리, 그러면 다른 장소들도 있지만 그 장소들보다 제일 먼 거리는 인도의 해안 지역이었음을 얘기합니다. 자, 이쪽에 금이 얼마나 많았는지는 모르지만 얼마 전에 그 이란에서 금광을 발견했죠. 엄청나게 금이 크더라고요. 그냥 땅을 팠는데 그냥 전체가 완전 금덩어리였죠. 어디서 그런 거 하나 안 나오나. <laughs> 예. 자, 역대상 29장 4절에 보면 이 지역은 고대 세계의 순도 높은 순금산지로 아주 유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오빌에서 많은 금을 수입했던 것이죠. 자, 10장 11절에 보면은 솔로몬은 오빌에서 금 이외에도 백단목이라고 하는 것과 각종 보석 등을 운반해 왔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오빌에서 금 420달란트를 가지고 왔다. 역대하에서는 450달란트를 가지고 왔다. 이렇게 돼 있는데 기록적으로 봤을 때 약간 차이가 좀 있어요.
20이라고 하는 단어와 50이라고 하는 단어가 좀 비슷해요. 그래서 약간 이제 역대하에서는 약간 잘못 기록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쪽인데, 뭐 어쨌든 금 420달란트든 450달란트든 솔로몬이 수입해왔다라고 하는 것은 맞는 거죠. 자, 그래서 금 420달란트라고 했는데 당시에 한 달란트가 33.3kg죠. 이 34.3kg 정도 되는 한 달란트는 어느 정도의 가치냐면 장정 1,500명의 노예, 아주 건장한 1,500명의 노예를 살 수 있는 그런 돈이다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420달란트면은 63만 명을 부릴 수 있는 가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63만 명이면 도시 인구 전체를 데리고 와도 뭐 보통 조금 약간 그래도 시 그러면은 요즘은 한 35만에서 40만 정도 되거든요. 시보다도 더 큰 인구를 움직일 수 있는 돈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예, 솔로몬이 수입을 해왔다라고 하는 것이고, 솔로몬은 해상무역은 그가 가진 부의 주요 원천 중에 하나였죠. 자, 이런 활발한 교역 활동에는 평화시대라고 하는 요인도 있었지만은 애굽, 수리아, 그리고 아라비아 등으로 통하는 주요 교역로의 그 자리를 잡은 이스라엘의 위치 때문에, 그래서 위에서 내려와도 애굽으로 가려면 이스라엘을 통과해야 되고, 애굽에서 이쪽 위쪽으로 해서 앗수르로 바벨론으로 이렇게 옮겨가려도 통과를 해야 되고, 자, 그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이쪽이 이제 주요 교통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런 활발한 통상교역은 이스라엘 사회에 많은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까지 지상 중심으로 농경과 목축이 주력이었는데, 이제 이스라엘의 상공업의 물결이 밀려 들어오면서 도시 문화가 발달하게 되죠. 자, 이 상공업이 발달하면서 아마도 이때 그 유대인들의 머리가 확 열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상권, 그리고 상업 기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발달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정통적인 지파 중심의 생활에서 탈피해서 보다 체계적이고 대외적인 국가 조직의 재편을 가져오게 되죠. 하나님은 솔로몬 시대에 이스라엘 사회를 세계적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번성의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물론 이 이스라엘 민족을 갖다 하나님이 흩으셔서 바벨론에, 앗수르에서도 흩으셨고 바벨론에서도 흩으셨고, 그리고 이제 로마 밑에 있으면서 하나님이 또 그들을 흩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죠. 그리고 나라 없이 거의 2000년가량을 흩어져 살면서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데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장사 기술이 뛰어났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약속한 것을 지키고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 여기서는 솔로몬을 통해서 그 길을 열어주셨고 그런 시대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 결국 번성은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하기 전에 기도하고 시작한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우리는 무엇을 하기 전에 아, 이렇게 하면 좋을까, 저렇게 하면 좋을까, 그래 이렇게 하자. 그리고 바로 진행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낭패를 보는 일도 많죠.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먼저 묻고 기도한 후에 응답받고 움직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와 능력과 권세를 넘치게 주셔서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고 생업과 사업이 확장되는 번성과 여기에 따라서 근심이 없는 복이 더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넘치는 것으로 행복한 예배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행하심을 또한 봅니다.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영토를 확장시킴과 함께 그 영향력을 확장시켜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며 문을 열어주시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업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참으로 생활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생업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앞에 참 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보게 하여 주심으로 문을 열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오직 길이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오직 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움직일 때에 열리는 모든 길에서 성공과 승리와 확장과 번성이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길을 열어주셔서 참으로 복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만을 의롭게 여기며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는 복 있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며 소원을 아뢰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를 독감에서 빨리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몸 안에 킬러 세포가 창조되고 증식되어 몸 안에 면역력이 강화될지어다. 감기의 세균, 독감의 기운들은 다 사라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장육부 사지백체 하나님의 생기의 충만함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모든 감기는 사라지고 독감에서 회복되며 오직 강건함으로 성장할지어다. 오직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에도 연약한 사랑하는 성도들의 육체를 만져주시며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강건함으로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